지금 붙임머리에서 붙임머리를 떼고 샴푸를 하고 난 상태입니다. 지금 버진 헤어는 아주 심한 강한 곱슬머리고요. 아래 부분은 염색도 되어 있고 모발이 손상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위에 부분에 펌제를 발라서 환원을 하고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으로 깨끗한 건강한 복구매직 스트레이트 클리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top 부분에 펌제를 발랐습니다. 펌제는 1-1 모발에 쓰는 펌제로 어떤 곱슬 모발도 30분 내에 환원이 되는 펌제입니다. 1-1 펌제로 환원해서 약 15분에 환원을 하면 곱슬머리가 다 환원이 됩니다. 샴푸를 하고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클리닉은 케라틴 한 개를 이용해서 복구를 합니다. 그래서 신데렐라 클리닉은 하게 되면 모발이 좀 건조해지고 다음번 펌 시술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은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모발이 건조해지지 않고 훨씬 유지기간도 두세 배 오래가고 차기에 펌을 하는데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에 1번 제품을 발랐습니다. 파마약 일제가 아니고 복구 클리닉 1번 제품을 발랐습니다. 뿌리 환원 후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 시술 과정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제품을 발랐습니다. 자, 올레인을 발라서 건조 후 매직기로 프레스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은 지금까지 경험했던 어떤 클리닉보다 효과가 좋고 유지가 오래 지속됩니다. 자, 곱슬머리고 붙임머리에서 손상된 모발인데 붙임머리를 떼고 곱슬머리 환원하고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 시술을 완성했습니다. 자, 신데렐라 클리닉을 개발한 김송정 머리터에서 새롭게 업그레이드해서 만든 올레틴 복구매직 클리닉은 신데렐라의 효과의 3배 이상이고 모발이 건조해지는 단점을 보완한 신레시피입니다. 효과가 두세 배 이상 더 유지가 됩니다. 현존하는 복구 매직 클리닉 중에서 가장 효과가 뛰어나고 가장 유지력이 길고 다양한 레시피가 적용되는 올레틴 복구 매직 클리닉 시술입니다.